안녕하세요. 오빗의원 송준경
심다연 원장입니다.
원장입니다. 방금 영상에 이어서 저희끼리 올리지오 시술해드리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려고 왔거든요. 그래서 심 원장님이 <laughs> 마스크를 쓰셨던 게 정말 효과가 하나도 없게 지금 이제 생으로 이제 나오실 거예요. 한쪽 얼굴에만 올리지오를 넣어서 좌우 비교해드리는 영상이고요.
한 얼굴 희생해서 전후 비교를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빨리 시작해 주시죠.
심 원장님 말씀해주세요. 저 준비하느라 바빠가지고요.
나 누워서 멘트 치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래? 알았어. 내가 줄게. 첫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고주파로 콜라겐 재생을 자극시켜서 리프팅 시키는 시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리프팅 효과를 좀 1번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콜라겐 재생이 되기 때문에 피부결도 좀 같이 좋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어떤 에너지로 어떻게 시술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큰 차이가 사실 있긴 해요. 근데 그건 뭐 어떤 레이저를 써도 마찬가지죠. 그래도 비교적 다른 리프팅 장비들에 비해서 통증이 없는 것 같기는 해요. 고주파 오일을 얼굴에 올린 거고요. 또 이 오일을 많이 쓰면 통증이 훨씬 덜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되도록이면 아끼지 않고 듬뿍 발라드립니다. <laughs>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괜찮으시죠?
네.
<laughs> 심 원장님 쌩얼이라 했는데 오일이 굉장히 탁해지고 있어요.
<laughs>
이게 뭔가요? 아, 선크림인가요?
선크림 발랐습니다. 선크림.
이럴 줄 알았으면.
저도 인권이 있는데. 올리지오도 하는 방식이 좀 두 가지가 있는데, 보통 한 샷이 다 나갈 때까지 제자리에 머물러서 하는 stacking 방법이 있고, 저처럼 지금 롤링하면서 진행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좀 통증에 취약한 사람이라 롤링으로 받고 있습니다. 롤링하면서 움직여서 에너지를 넣어주면 확실히 좀 뜨거움이 덜하고 높은 에너지를 얼굴에 넣어줄 수 있죠. stacking은 어떤 장점이 있죠?
의도한 샷을 의도한 위치에 정확히 찍어서 넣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죠. 근데 무빙하는 방식보다 통증이 있긴 해요.
뜨거워요.
아니, 좀 견디십시오. 이 정도도 못 쳤으니까.
저한테 너무하시네요.
이 붉은기는 얼마나 가나요?
열에 많이 민감하신 분들도 하루 정도면 다 사라지시고, 피부 두께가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이면 시술하고 한 30분 후면은 다 가라앉으시는 것 같아요.
6개월 주기로 이렇게 시술 받으셔라 이렇게 권장은 드리고 있고요. 근데 사실 좀 짧으면 더 좋기는 해요. 떨어지기 전에 이렇게 리프팅을 시켜놓으면 시술 주기도 길어지고 피부가 좀 더 탄탄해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통은 처음 올리지오를 접하시는 분들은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두세 번 정도 받으시고, 유지할 목적으로 6개월에 한 번씩 정도 받으시면 효과가 제일 좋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맞아요.
자, 오늘은 딱 200샷 들어갔고요. 여기 턱 라인부터 광대 라인까지 이렇게 해서 600샷 정도 많이 하시는 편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광대도 작아지고 턱 라인도 작아지고 이렇게 올라붙은 느낌이 있죠. 이렇게 해서 저희의 셀프는 아니지만 올리지오 시술 서로 해주는 영상 1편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일단 올리지오는 워낙에 편안한 시술이긴 해서 이렇게 중간중간 뜨거운 부분도 있긴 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편안한 시술이었고, 제가 오늘 시술을 받느라고 굉장히 좀 <laughs> 민낯인데 다음에는 좀 더 예쁜 모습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시술 때는 이제 송 원장님의 민낯을 공개하고 송 원장님 시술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빗의원 송준경.
심다현 원장이었습니다.